뭐야 이 대머리 독수리 새끼들을.
팀게임 해갖고 팀이 족같이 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씨발.
예.
족같다니까.
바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야, 근데 박사장 병신 왜 아직도 그래? 사장 너 민심 너 좋은 거 아니었어?
예, 또 다른 방 모르니까 고맙습니다.
스타를 아예 안 했을까? 오늘 괜찮을 것 같아?
스타는 뒤로 연습을 하고 이제 스타 대학은 제가 범죄자 수준이라 이제 참여를 못하고 오늘 또 감크루 콘텐츠라 <laughs> 참여를 하고 오늘 최대한 피해 안 가게.
아, 오케이, 좋습니다.
예.
깨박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오늘 또 어떤 일이 있었던데.
진짜 레전드.
<laughs> 모자 벗어.
닥쳐, 씨발. 하루가 족같으니까. 이게 씨발 이게. 날 잡고 템플스테이나 갑시다. 예? 벌거벗은 기분이야. 좀 모자 좀 잠시.
아니, 닥치세요. 예. 닥치시고 오늘 이렇게 스타 해야 되고 이걸 즐기세요. 아니 벌칙인데 왜 자꾸 벌칙을 다들려고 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염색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 보라색 연두색.
할리퀸 염색하자 진짜로.
남의 머리라 개지랄들을 떠네 아주.
깨박씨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안 좋은 일이 계속 생기네요.
야, 일로 와.
그러게요.
예.
준수 씨 항상 하는 말이 있었어.
예.
내려오면 편하다. 나락으로 오면 편하다.
예.
지금 너무 편한 거 아늑해. 여기가 좋아. 여기가 천국이야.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어.
이게 내려온.
야!
뭐야 이 대머리 독수리 새끼들을. 네 개의 라인이 다지다 보니까 제가 뭐 할 수가 없어요. 아니 맞아 아니야.
예, 인간입니다.
독수리들아 말해봐.
팀게임 해갖고 팀이 족같이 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씨발.
예.
족같다니까. 내가 싸가지고 내 머리 밀면 안 억울해. 팀이 싸가지고 내 머리 밀면 족같다니까, 씨발.
맞죠? 근데 이 양반이 웃긴 게 모자를 벗으면은 귀가 빨개져요. 쑥스러워서. 자기가 쑥스럽나 봐.
아, 내 진짜. 아, 여기 수영장인 것 같아. 생각해서 하나 있는 기분이야, 진짜로. 아, 씨.
야, 그러기 창피해.
누드 비치야, 거기 알지? 여기가.
<laughs>
이게 뒤를 족같이 밀었네.
아니, 아, 씨발.
그러니까, 아니, 뒤를
아, 모자 좀 못 써, 이거.
아니, 누가 해줬어, 이거를.
머리 계속 있을 것 같지? 아, 있을 때 잘해.
전생에 매국노. 저희가 벌칙이 있어야 또 그래도 과몰입해서 보지 않겠습니까? 자, 저 같은 경우는 국토대장정 방송 키고 갑니다. 저도 좀 후회되긴 하는데, 깨박씨는
와.
저 근데 이 머리로 팔랑팔랑 옆머리 이렇게 좌우로 흔들면서 스카이다이빙 하라고요? 씨발?
하세요. 그리고 김민교는 소개팅. 아니, 근데 죄송한데 본인 소개팅 하면은 막 매니저 다 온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아, 전혀 아니에요.
막 잠자면서 아, 화정 오겠지, 탱고다이 오겠지.
전혀 아니에요. 아니야.
진짜 말씀드려요?
예.
예.
당신 유튜브 노리개예요. 진짜 그냥 진짜로.
<laughs> 마치 당신이 UMB를 썼듯이.
<laughs>
<laughs>
자, 근데 지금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
채팅창에서도 야, 박사장 존나 약하다.
박사장은 그럼 그걸로 하죠. 저 염색을 하고 UME와 1대1 하다.
어떤 거요?
아, 야방으로. 아, 야방 왜 야방은 쉽잖아.
좋다, 좋다. 술 먹방까지, 술 먹방까지.
재밌 진짜 민규님
BJ 대 BJ로.
<laughs> 야,
재밌으시다 오늘.
염색만 하는 거 이 머리는 다 하죠.
할 수 있어. 상대가 안 하면 어떡해요, 그럼? 상대가 안 하면.
자, 그럼 혹시 지금 전화해서 한번. 예. 깨박이도 그럼 스카이다이빙 같이 하는 거 어때요? 예.
아, 그치. <laughs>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저 혜미씨.
아,
유혜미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감크루 방송 중인데 사장씨가 지게 되면 유혜미 씨와 단둘이 야방 벌칙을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네. 제가 벌칙인 거예요?
아, 벌칙이 아니라 상의죠. 괜찮은지 여쭤보려고 연락드렸습니다.
예.
아, 네, 괜찮아요.
오!
아니, 혜미 씨 그럼 혹시 술 먹방까지 되나요?
아, 네.
예, 감사합니다, 혜미님. 즐방하세요.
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렇죠. 역시 또 이사장이라면 학생은 참교육 해줘야
오, 동기 형 뭐야?
그쵸, 그쵸.
돼.
어깨를 눌러줘. 나이스!
아유, 와,
아, 나이스.
와.
기가 막혀요.
잘하는데.
일단,
잘하는데.
아, 10년!
아, 진짜.
진짜 아니라.
와, 잘한다.
아, 더블 더블.
야, 깨박아, 네가 해줘야겠다.
성큰 4개. 성큰 촘촘한 거 족같네. <laughs> 와, 아이고, 좀.
와.
와, 사람 새끼인지 싶네요, 선생님.
김민교 소개팅하고 저는 국토대장정을 떠나겠습니다. 깨박이 같은 경우는 요새는 뭐 여자에 관심이 아예 없고 여자 아빠는 아예 못 본 것 같은데?
근데 이 머리 한 거 보니까 여자를 사귈 수가 없네.
그래.
근데 아예 내려놓겠다. 왜냐면
아예 날라.
맞죠?
얘가 이 머리 거의 최초 아니야?
그치.
그렇죠?
삭발 빼고?
저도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꿈 같아 나는 진짜로.
아, 그래서 사장씨는 민계도 나.
그죠.
옛날에는 약간 술, 담배에 쩔어갖고 그 마약하는 관상이었는데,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밝아졌어 얼굴이.
그리고, 그렇죠.
복도 하면서도 좀 약간 얼굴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약간 엄홍길병 걸렸어요.
아 왜?
자기가 약간 세상을 다 가본 척.
<laughs>
약간, 아, 그렇게 하면 힘들어 하면서 막.
아니 이게 괜찮다니까? 앞에 박순이 딱 나타났을 때 지도 알아. 그러면 이런다니까.
아!
아니 진짜 그걸
아,
와!
봐야 돼.
그래.
라인은 어떻게 보면 아프리카에서 최고로 좋아. 상호 뭐 다 알지, 민규 알지, 스트 형 알지, 성태 형 알지. 새끼.
근데 그런 거 아시죠? 그렇게 다 아는데 이렇게 망하기도 쉽지 않아. 근데 이분은 왜 이렇게 당신을 보고 그렇게 쪼개시나요? 몰라요.
이 새끼 말할 때 제가 희열감을 느껴. 아니,
아, 깨박 씨는 스타 다시 나네요?
이 새끼가 방치해서 저 안
<laughs>
깨박이 방치 아니었어요.
방치 아니었어, 말했어.
깨박이는. 깨박이 방치 아니었어. 깨박이 언제 나왔지?
저요?
깨박이.
단톡방은 최근에 나왔고 나간 지는 한 5년.
아니, 최근까지 단독방에 있었어?
네, 단톡방에 쥐새끼처럼 있었어.
그것도 웃기네.
진짜 아무 말도 안 해. 그래서 우리가 아 이거 누구 좀 나가야 되지 않아? 이러고 다 보고 있어.
아니, 거기 왜 있는 거야? 보통 나가면 나가지 않아?
그래.
아, 이게 훔쳐보는 재미가 존나.
아.
아, 그런 거 없었어요. 어느 대학 뒷담을 깠다던가.
아, 그거는 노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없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laughs>
예.
아, 예. 주세요, 스님.
예, 드세요, 스님.
네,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요새 휴방 때는 그러면 뭐 여자친구 만나고 그냥 휴방 때는 그렇게 있는 거예요?
나는 그냥 아예 저 데이트 슛 때리고 바스포드 어떻게 하나 CCTV 보고 그냥 그게 이제 삶이죠, 사실 요새는.
오,
예.
제대로네요.
깨박이는 뭐야 요새?
동물이고 뭐해 이제 집에나 있어야지. 침대에 있으면 은근 시간 빨리 간다. 가만히. 천장 보고 한 처음에 30분 시간이 안 가. 나중에 훅 간다니까.
아, 좀 불쌍하네. 아.
불쌍하다고 이게?
<laughs> 사장씨는 이제 국토대장정으로 몸도 건강해졌겠다.
네네. 뭐 말하시려고? 내가 불안해야 당신 이발 내가.
아유, 여자친구 안 사겨요?
예. 아, 뭐 만나주는 사람이 있어야 사귀죠.
오, 또 이상한 월드컵 하다가 풀발에서 뛰어가고.
아, 씨발 몰라. 아, 그냥 방종함.
박사장 지금 표정 보잖아? 감스 살 빠졌을 때 그 표정이랑 누군가는 꼬실 수 있다는 마인드야.
아, 그 약간 자존감에 쩔 때.
사장이 원래 올 때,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있는데, 지금, 형, 민규 왔어요? 그래서 자신감이 진짜 존나 올랐어.
자존감이.
깨박씨도 징크스에 빠졌는데 아마 오늘을 계기로 풀릴 것 같아. 머리 이런 거.
<laughs>
존나 징크스 빠졌었잖아요.
아, 그쵸.
예.
예.
이제 잘 되실 것 같아요, 이제.
아, 그래요?
네.
덕담이 많이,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 만나고 해야
죄송한데 이쪽 쳐다보면 똑같이 생겼으니까 먹는데 튀어나올 것 같아요.
밥맛 떨어져?
예. 깨박은 두상이 이뻐가지고 잘 어울려.
두상 예뻐.
진짜로 매국 느낌 나.
진짜로? 매국노?
<laughs>
아까 그러니까 이 새끼가 갑자기 요번 달에 개봉하는 한산에 출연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명량 후속자. 아.
유명한 교지잖아.
안 그래, 안 그래.
사장이 저 영상 보니까 이하리 씨 찍다가 한번 난리 났던데 그건 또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그게
또 고향 갔어?
와, 이 쓰레기 새끼.
아니 아린 씨가 10,000개를 받아가지고 아린 씨가 잠시 카메라를 맡겼는데 내가 들자마자 터진 거야.
방송이.
방송이 터져가지고 내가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아, 박사장 이번에 울었다던데 그거 뭐예요?
아니 그냥 그 콩국수 사건 때문에 운 게 아닌데 그냥 난 방에 누워있었는데 그것도 김동화가 갑자기 막 울었다 해가지고
콩국수 사건이 뭔데?
음식점을 갔는데 콩국수라는 음식에 대한 제가 호불호가 있어서 아 콩국수가 맛이 없다.
와, 씨발년이네.
아니 그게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콩국수집 사장님한테.
끝까지 들어야 돼. 아니 콩국수 사장님한테 그런 게 아니라 수희 씨랑 얘기를 하면서 아 나는 콩국수 개인적으로 별로다 맛이 없다 이랬는데 티키타카 걸라고 아 저희 집 콩국수 맛이 없죠 이랬는데 거기서 제가 아 사장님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잘 마무리 됐어. 근데 그걸 갑자기 그 영상이 이렇게 잘못 따져가지고 그거 본 사람들이 막 이 새끼는 역시 사람이 싫다 역시 사람은 안 변한다 이래가지고
악마의 편지?
아, 사람들이 볼 땐 사장님한테 콩국수 맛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해할 만한 영상이긴 했는데 너무 억까 당했다.
아, 아하.
근데 잘 마무리됐어요. 타요 형이 바로 방송 켜줘가지고 또
와, 또 다효형한테 겨달라 했네. 세탁 좀 해줘요.
이 새끼 집에 가면 세탁기 4개 돌아가.
<laughs> 아니, 두 분이 대기 시간에 그런 말 하더라고요.
어?
와, 근데 전화가 잘못하고 우리가 이렇게 밀어야 되냐.
맞아. 전화.
놀라운 게 그 사람 점프로 출신이야.
진짜로? 눈길도 정프로고 지금.
맞아, 문기랑도 점프로.
전화. 성태 써든 국대.
맞아.
너는 뭐야?
건축국대. 나 건축 6년 했어.
아, 근데 진짜야?
들어갔는데 20명 남았더라고. 서버에. 씨발 공부방이.
아, 박사장은 발로란트라고?
나 발로란트 국대 출신.
와, 발로란트 국대야, 얘.
아니 진짜 국대로 나왔거든.
아,
근데
아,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맞네.
결승전 일본한테 개처발리고 나 트위치에서 넘어와서 욕하더라고. 야, 이 씨발로 이태준이랑 같은 팀이면서 너 이럴 수가 있냐 이래가지고 야, 죄송합니다 이러지. 나도 나한테 안 올 줄 알았는데 운영자님이 사장님 이거 사람이 없어서 나와주셔야 된다고요.
자부심이 존나 생겨. 너 뭐 국가대표 해봤니? 근데 그 이 발로란트 섭외가 나 먼저 들어왔는데 그 다음에 사장님한테 들어간 거야. 근데 이 새끼야 그것도 모르고 난 발로란트 국대다 이지랄하니까 나가고 일본한테 처먹고 에라이 나라 망신 개새끼 이거.
일본 쪽 편이시죠?
네?
머리 밀고 마스터 간다 게이지라라고 한 명은 지가 잘생긴 줄 알고 연애 좀 해 얘들아.
연애한다고 방진 안 하니까.
난 그때가 제일 재밌더라.
언제?
스테형 밥상에서 질질 짤 때.
<laughs>
일요일 저녁부터 제 심장을 갈겠습니다 진짜. 씨발! 내가 간다 씨발! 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카톡이 진짜 역대급으로 많이 했어요. 무슨 시상식 그 상 받을 때보다 다 괜찮냐고 진짜 BJ 한 3, 40명한테 카톡이 와서 방송 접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오고. 너도 봤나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존나 울었어요.
그런 일이 있었구나. 자, 챙겨볼게요.
예.
최근에 그러니까 난 그거 봤어요. 유다영이랑 소룡씨.
자는 거.
갑자기 보고 있었는데 해가 떠 있더라고.
죄송한데 지금 디스하시는 거예요?
네. 어? 아, 디스가 아니라 전 불면증이 있었는데 그때 조만간 전하 씨랑 같은 팀에서 킬레기에서
예. 아니 그러니까
아, 진짜 방송 끝나고 계속 막 씹을.
아니 왜 이렇게 진심이야 킬레기에?
근데 이게 안 줬으면 이 대가리가 아니고 오늘 편하게 먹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그냥 인정을 하세요. 그냥 족밥이라고. 킬레기에 족밥.
근데 전화보단 못하지 않아요? 아, 아니에요.
자존심 거든.
<laughs>
나는 상현보다 못하지 않나?
아니, 배그는 대회 안 열어요?
이상하게 배에 열면은 배를 열수록 더 처참해져요. 그래가지고 이거 안 여는 게 낫다.
아니, 배그는 무료화되고 더 인기 많아지고 그런 거 없어?
원래 유료화 때가 더 많이 사고 인기가 좋아서 그랬는데 무료화 되고 나서 뭔가 좀 인기가.
약간 그건가? 샤넬을 막 나눠준다고 하니까 이제 안 입는 그런 느낌인가?
샤넬은 입을 것 같은데.
<laughs>
내가 그게 가장 크지 않아? 뭐야 핵인가?
해, 맞아.
아직도 안 고쳐졌어?
그치, FPS는 헤비. 못 고쳐. 고질병이야, 고질병.
아니, 배그판은 희대의 쓰레기. 조경훈을 배그판에 끌어들이면 안 돼요. 제가 조경훈 대회 나갔다가 배그를 접었어요.
아니,
킬레기를 씨발 열 몇 시간을 해가지고 그 대회를.
<laughs> 12시간.
제가 그 뒤로 와, 질려서 못하겠다.
아니 근데 민규 서드 할 때 많이 보더만. 서드는 그래도 좀 할 줄 아나 보네.
<laughs> 디아블로 저도 많이 봐요. 팬이에요, 팬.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예, 저 낚시 팬이에요. 예, 낚시 팬입니다.
고마워요.
예.
저 롤토체스 팬이에요.
고맙네.
깨박이 뭐 계속 머리 밀어야겠네.
뭐야.
씨발 존나 웃기네 진짜.
내려놓으니까 편하지.
야, 여기가 존나 편해.
<laughs> 여기 이제 올라갈 일밖에 없다니까.
내려와. 여기 있으면 존나 시원해.
다음 모이는 거 김민교 소개팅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장난으로 할 것 같은데 진짜 진심으로 해주세요.
아니, 저도 진실되게 할 거라. 언니 진실된 마음으로만 와라.
오케이, 오케이. 진짜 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김민교 소개팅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어서 저 손흥민 한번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손흥민 키우기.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봬요.